본인 육십사까지는 지금 소운이 들어와 있어서 많이 좋아진다 그래.
음. 네.
그래서 어 예전같이 이분은 다시 돈이 생기고 명예가 다시 높아져도 자기가 했던 것대로다가 또 기부를 할 거야.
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네, 반갑습니다.
어, 어, 음.
저희가 저번에는 좀 무거운 주제들로 많이 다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조금 좋아하는 분의 인물 사주를 좀 가져와 봤어요.
진짜? 좋아하는 사람 있어? 우리 피디가?
맞습니다. 네.
어,
그래가지고 오늘 선생님이 봐주실 분은 가수분인데, 네네.
어. 가수야? 어, 가수 나도 좋아해. 어, 어.
아마 선생님도 잘 아실 수도 있어요. 가수 김장훈 씨.
어, 진짜? 어, 독도는 우리 땅.
네네네. 네.
이 양반.
<laughs> 이 사주 속의 전체적인 이 운도 선생님 봐주시고 이 사람 자체 인생 같은 것도 어땠는지 앞날은 또 어떨지도 같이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음, 어, 알겠습니다. 어.
사주를 먼저 드려볼게요.
네.
천구백육십삼 년생.
음. 어머, 웬일이야. 어? 내가 나한테도 이제 영원한 오빠, 발라드의 황제.
음.
그리고 이제 이분 하면 이제 김장훈 씨 하면 이제 가장 이제 나는 기억나는 게 뭐가 있냐면 이분은 기부왕, 기부천사.
아, 네.
어, 어마어마하게 기부 많이 했지.
아, 진짜요?
이분이 돈 많이 벌어서 정말 많이 기부했는데 한 사, 오 년 이렇게 브라운관에서 안 보이시고 활동 안 하시더라고. 보니까 이제 그때도 어, 본인 운기가 닫힐 때가 되니까 문제가 아닌 거에 문제로다가 다 퇴출당했는데 지금 이제 김장훈 씨 같은 경우가 제가 보니까 토끼띠야.
어, 음, 네.
어머 세상에. 그럼 올해 나이로다가 따지면 올해 육십이야.
네.
진짜 육십삼 년생 맞아? 그럼 환갑이 넘었어.
아, 그러네요.
어, 나 놀랬다.
되게 젊게 사시는 것 같은데.
어, 왜 젊게 사느냐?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그리고 마음이 천진난만해. 이분 같은 경우는.
음, 음,
근데 이분이 이제 어쨌든 다행인지로 환갑이 넘으면서 인생은 육십부터라고 하지.
네.
우리가 이제 육십갑자라고 해. 이 육십갑자의 기운이 딱 넘잖아.
네.
환갑이 넘으면 다시 기운이 세팅이 돼. 영으로 시작을 해.
아, 진짜요?
그러니까 운기가 다시 오르기 시작을 하는 거야. 이분 같은 경우, 이제 김장훈 씨 같은 경우가, 그러니까 올해 갑진년부터가 운기가 다시 오르기 시작을 해서 다시 이제 바빠지는 시기가 왔다.
어, 네. 음, 음,
근데 이 바빠지는 시기가 한 삼 년, 사 년이야. 근데 삼, 사 년 동안이 이분이 지금 많이는 바빠는 지나 그래도 예전 같지는 않아.
음,
근데 자기 이름은 많이 알릴 일들은 있어.
음,
그리고 이게 우리가 이제 늦게 결혼하시는 케이스들이 있지.
네.
근데 이분 같은 경우가 이제 말년 결혼운이 들어와 있어. 어, 그러니까 올해 이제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그러니까 삼 년이 좋은 이 년.
어,
이제 내가 정말 누구한테 의지를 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이제 어, 혼인길사 이런 백 년, 이 년이 들어오셔갖고 가정을 안정할 일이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거든.
음. 네네.
이분 같은 경우.
네.
그리고 해외 외국으로다가 본인이 공연이라든지 뭐 이렇게 이제 어느 그쪽에서 이제 어떤 소속사가 다시 생긴다 그래.
어. 음.
지금 이제 제가 볼 때는 지금 이제 소속이 아직 무소속이었는데 이제 다시 혼자 활동이 아니라 어느 이제 회사에 소속을 해서 다시 한번 예전에 같은 명성대로다가 움직인다.
음. 네. 음. 음.
이제 뭐 콘서트가 됐든지 무슨 이렇게 공연이 됐든지 이런 걸로 좀 이제 많이 이제 다시 바빠지기 시작을 했다 그래.
아. 네.
근데 이분 보면 참 비루해.
어.
비루하다는 얘기가 뭐냐면 참 사람으로 따지면 안쓰러워.
네.
이분이 그동안에 한 사십 대, 오십 대 굉장히 많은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 많이 도와줬거든.
음. 네.
기부해서 아픈 사람이라든지 소년소녀 가장들이라든지 독거노인이라든지 너무 많은 기부를 해서 많이 뿌렸잖아. 근데 이분이 되게 힘들어졌었을 때 사람들이 다 외면을 하고 안 찾았어.
네.
그러니까 이게 내가 고독사를 갖고 있어서 그래. 이분 사주에는 고독살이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내가 많은 거를 이렇게 뿌리고 많이 했다 하더라도 누군가 나를 보지는 않아.
네. 음.
근데 이제 내가 뿌린 것만큼에 대해서 이제 당신이 이제 좋아지는 시점은 찾아는 들었다고 하나 이 고독함은 어쩔 수 없어.
네.
이거는 죽어야 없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이분이 내가 볼 때는 김장훈 씨가 건강관리만 조금 잘했으면 좋겠어.
아.
지금 말하는데 이분 얘기를 하는데 이게 폐가 많이 아파.
네.
이 호흡기 쪽에 있지.
네네.
이 호흡기, 이 폐 쪽으로다가.
예.
그리고 뭐가 있냐면 약을 무슨 밥 먹듯이 먹어.
약을요?
어, 그러니까 자기가 꼭 먹어야 되는 이런 약이 있을 거래. 어, 근데 그 약은 그냥 어, 병을 낫고자 하는 약이 아니라 내 마음이 안심을 하는 약이라고 하거든.
어. 네. 네.
그러니까 어, 아마 이게 뭐 병의학적인 약이겠지.
음.
정신과 안정약이겠지. 그러니까 이 약을 안 드셨으면 좋겠어.
음. 음.
이것 때문에 사람이 기운이 오르지가 않아. 내가 볼 때는 그래.
네네.
그러니까 잠을 잘 못 자고 생각이 너무 많고, 그리고 어, 몸이 되게 많이 춥고 무섭거든.
음. 음. 음.
춥고 무섭대. 그러니까 두려움을 많이 지금 안고 있어서 아마 이게 공황장애를 갖고 계시는 것 같아.
음.
어, 근데 이 공황장애가 낫는 병은 아니다.
네.
이걸 나으려고 하면 본인이 좋고 즐거운 거를 해라.
음.
어, 근데 앞으로는 좋아진다.
음.
삼 년이 둘, 셋, 넷.
네.
본인 육십넷까지는 지금 소운이 들어와 있어서 많이 좋아진다 그래.
음. 네.
그래서 어, 예전같이 이분은 다시 돈이 생기고 명예가 다시 높아져도 자기가 했던 것대로다가 또 기부를 할 거야.
네. 네.
어, 그러니까 좋은 일은 많이 할 거야.
아,
그거, 그거 알지? 기부를 몇백억씩 한다는 거 쉽지 않아.
네.
근데 진짜 나는 이분 기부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국가에서도 이분을 안 돌봐주고 그런 기관 단체에서도 자기네들이 봤을 때 야, 이 사람 안 도와줬다는 거에 대해서 진짜 사람한테 회의감을 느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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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뭘 도움을 주려고 한 건 아니었잖아.
네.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다들 이중적, 이중인격, 이중인격이란 얘기야.
음,
다 이중성을 갖고 있다는 거야.
음, 음,
받을 때는 좋지. 근데 자기가 줘야 될 때도 안 준 거 아니야? 안 그래?
음,
그렇게 따지면 사람 복이 없지. 그래서 이 고독사를 갖고 계신 분들 특징이 자기가 사람이 좋아서 베푸는 거지 사람한테 받는 덕이 없다.
음, 아,
그래서 부모 형제 간의 덕도 없고 일가 친척의 덕도 없으신 분이야.
네.
그러니까 그냥 온리 혼자 철저하게 내가 벌어서 내가 먹고 나 혼자 사셔야 될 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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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래. 음.
그래도 이분이 좋은 인연도 들어오고 결혼의 운도 좀 들어온다고 하는데 그럼 그걸로 통해서 좀 마음의 상처도 좀 회복할 수 있을까요?
좋은 인연 들어. 어. 그럼 사람한테 받은 상처는 사람한테 치유해라. 그러시거든. 그래서 많은 활동 하셨으면 좋겠어.
음, 네. 음,
어, 김장훈 씨 개인적으로 굉장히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굉장히 좋아한다 그러면 또 오해할까? <laughs> 사람들이.
<laughs>
어, 정말 좋은 노래 많거든요.
음,
그래서 그 좋은 노래에 많은 분들이 많은 위안을 많이 받았을 거예요.
음.
앞으로도 왕성하게 좋은 활동 많이 하시고, 그리고 나쁜 일로다가 잘못 안 되시기를 천무가 늘 항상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